사과로 방송을 좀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 네.
이번 주 월요일이었죠. 엠바고를 깨는 OBS 최한성 기자 영상을 틀면서 제가 아주 강하게 비판을 했었습니다.
아. 네, 맞습니다.
그런데 뒤늦게 알게 된 사실인데 이 대통령실에서 엠바고 요청이 없었던 사안이었습니다.
아, 그래요.
네, 그리고 그 사안의 특성상 엠바고와 관련된 사안일 수도 없는 것으로 지금 판단되어지고요.
예. 음. 네.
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최한성 기자는 퇴근할 때마다 매불쇼를 들으면서 힐링을 하는 기자였는데 월요일 기분 좋게 퇴근하고 <laughs> 힐링하려고 매불쇼를 들었는데 최욱이 최한성 이름을 600번을 외치면서 <laughs> 조롱을 해서 <laughs> 심각한 마음의 상처를
아하. 아, 그러시겠네요. <laughs> 힐링하려고 매불쇼 보는데.
매일 저녁에 퇴근하면서 아유 그래 내 인생에 또 매불쇼가 있어서 <laughs> 그래 내가 살만한 거지 하면서 들었는데 내가 500번을 얘기를 했다는 거야.
아이고. 아, 예예. 조롱 많이 했어.
최한성이라고.
<laughs> 네.
최한성 최한성 하면서 그걸 나한테 흉내를 내는데 아무튼 제가 뒤늦게 알게 된 사실이었는데 엠바고 요청 사안이 아니었습니다.
아, 예. 아하. 예예.
네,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죄송합니다.
이건 뭐 변명의 여지가 없죠.
네.
예.